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베드로전서 3장 13절로 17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명의 샘가 12월 17일 금요일 말씀 고난 중에 선행 함께 읽겠습니다. 또 너희가 열심으로 선을 행하면 누가 너희를 해하리요? 그러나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복 있는 자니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며 근심하지 말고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선한 양심을 가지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그 비방하는 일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함이라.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진대 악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보다 나으니라. 아멘. 오늘 말씀 중 14절 말씀은 예수님의 그 팔복 설교 중에 여덟 번째 복에 대한 말씀을 생각나게 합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그러죠. 그것에 대해서 좀 더 부연 설명을 해주시는데, 나로 말미암아, 여기서 나는 예수님이죠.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14절 말씀을 보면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할 때 의가 무엇을 이야기하는지 알 수가 있죠. 예수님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위하여서 고난을 받으면 복이 있다는 말씀이죠. 그러면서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며 근심하지 말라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그들이 두려워한다는 것은 세상 사람들이 혹은 보통 사람들이 두려워할 만한 것들이죠. <clears throat> 인격적 멸시나 경제적 손해, 사회적 불이익, 어떤 또 사회적 고립, 목숨의 위협, 이러한 것들에 대한 두려움일 겁니다. 근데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이렇게 사람들로부터 불이익을 당하고 멸시를 당하고 욕을 먹고 어떤 고립을 당하고 경제적 손해를 입고 부당한 대우를 받고 심지어는 목숨의 위협을 당하는 일이라 말이죠. 이럴 때 예수님을 위하여서 그 믿음을 지키고 그리고 예수님 믿는 자의 합당한 삶을 살면서 고난을 받게 되어지면 복이 있다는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복이 이 세상에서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러한 복이 아닐 수 있다는 거죠. 너희에게 하늘의 상이 큼이라 말씀하세요. 물론 이 세상에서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때를 따라 돕는 은혜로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심이 있죠. 그러나 설령 그렇지 못하다 할지라도 우리에게는 참 소망, 그러니까 산소망이라고 이야기하는 그 소망이 있다는 거죠. 그 소망이 무엇이냐 하면 썩어지지 아니하고 더럽혀지지 아니하고 없어지지 아니하는 산소망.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서 예비해 두신 영생, 구원이라 말이죠. 마지막 때에 예수님께서 심판하실 때에 영광 가운데 부활의 몸을 입으시고 오실 그때에 우리 성도들도 부활의 몸을 입고 주님의 영접을 받아서 그 곁에 서서 세상을 심판하고 통치하고 다스리실 때에 그 곁에 우리가 있어 이 세상에서 예수님 때문에 당한 그러한 고난과 그 의로운 삶을 산 것 때문에 칭찬과 영광을 받게 되어질 바로 그것인 것이죠. 그것을 바라볼 때 우리는 이 세상에서 기꺼이 주님 때문에 고난을 당할 수 있다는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15절에 그 말씀을 하는 것이죠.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 그러니까 그 소망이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소망이 그 1장에서 언급되어진 산소망, 영생, 부활, 주님 앞에 영광으로의 어떤 영접이 있는 것이죠. 그 칭찬이 있는 것이죠. 그것을 바라볼 때 세상 사람들이 알지 못할 그 비밀을 갖고 있기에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아니 이런 상황에서 마음의 평강을 가질 수 있어? 이런 상황에서 감사의 말이 나와? 이런 가운데 기쁨이 있을 수 있어? 의아해하는 거죠. 어찌 이런 상황에서 행복해 한단 말이야? 이 바보 아니야? 처음엔 그렇게 이야기하지만 그 사람의 행복과 평강이 흔들리지 않는 모습을 곁에서 지켜보면서 자신의 삶의 고난이 올 무렵에 생각나게 되는 거죠. 그 사람이. 그래서 너는 도대체 비결이 뭐야? 네 마음의 소망에 관한 이유가 도대체 뭐야? 물을 때 그 소망을 온유와 두려움으로 준비하고 있다가 이야기하라는 거죠. 왜? 그때가 참 복음을 전할 기회이기 때문에 전하라는 거예요. 아무 때나 그 복음을 사람들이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거죠. 그런데 자신의 삶에 어떤 고난과 위기가 올 때에 그 위기 가운데 보통 사람들은 다 흔들리고 할 때, 그 삶의 기반이 다 무너져 내리고 흔들릴 때 도대체 그 사람은 왜 흔들리지도 않고 무너져 내리지 않는 거야 하면서 전에 조롱했던 그 예수 믿는 사람을 찾아가서 묻는다는 거죠. 그럴 때 그 소망에 관한 이유를 이야기해 주라는 거예요. 근데 평소에 그렇게 살지 못하면 얘기해 줄 게 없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도 보면요, 이 선행에 대한 이야기가 자주 언급되어져요. 13절에 보면 너희가 열심으로 선을 행하면 이란 말이 나오죠. 또 16절에 보면 선한 양심을 가지라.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선행을. 그리고 또 17절에 보면 선을 행함으로, 이 선에 대한 얘기가 많이 나와요. 이 선행은 뭘까요? 여러분, 여기만 나오는 표현이 아닙니다. 이 선행에 대한 표현은요, 이렇게 그 정부에 대한 그리스도인의 태도를 이야기할 때도 선을 행하라 이런 얘기가 나오고요. 그리고 이 고용주에 대한 태도를, 그리스도인의 태도를 가질 때에도 선을 행하라라는 말이 나오고요. 부부관계에 있어서도 선을 행하라는 말이 나오고요. 그리고 형제 사랑하는 것에 대해서도 선을 행하라는 말이 나와요. 그럼 이 선을 행한다는 것은 무엇일까 생각해 봐야 되는 거예요. 여기 이 베드로전서에서 말하고 있는 선행, 선을 행하는 것, 그것은 뭘까? 우리가 보통 사람들이 생각할 때 윤리, 도덕 차원에 있어서의 선행이 아니에요. 여러분, 예수 안 믿는 사람들도 선행을 합니다. 도덕적인 삶을 살고요. 어찌 보면 예수 믿는 사람보다도 더 선행을 행할 수도 있어요. 그 사람들이. 그럼 여기서 말하는 선행은 무엇일까 하는 거예요. 그것은요, 다른 게 아니에요. 예수님 때문에 당하는, 그것보다는 예수님 때문에 행하는 선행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정부에 대하여서 박해를 당하잖아요. 그러면 정부에 대한 박해가 그 당시에는 왜 일어나겠어요? 로마 황제만이 주님인데 예수 믿는 사람들은 주님이 또 있다는 거죠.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고 왕 중의 왕이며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요 우리의 주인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라고 표현하니까 그 정부는 이해할 수 없는 거죠. 아니, 로마 황제 외에 또 다른 주님이 있을 수 있어? 저들은 반역 세력 아니야? 그러면서 박해를 하고 고난을 주는 것이죠. 그런데 오해인 거예요. 그래서 하는 얘기가 뭐냐면, 너희들은 하나님께서 모든 그러한 질서와 그리고 위권세를 허락하신 것을 알고 순종하라는 거죠. 두려워하고 그리고 준법 정신을 가지고 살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사람들로 하여금 그 주님은 또 다른 왕을 모시고 사는 주님이 아니라는 것을 알려주라는 것이죠.
거기서 말하는 선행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 윗권세, 고용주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예요. 고용주에 대해서도 그런 거죠. 고용주나 동료들이 왜 박해를 하겠어요? 예수 믿는 자들에 대하여서 오해가 있기 때문인 것이죠. 저번에 말씀드린 여러 가지 오해. 그런 것에 대한 선입견과, 그리고 여러분 이런 게 있어요. 사람이 주께 하듯 성실하게 행한다고 하여서 정직하게 행한다고 해서 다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예전에 제가 이렇게 청년 때 이렇게 노가다를 한 적이 있어요. 그런데 제 사수가 이렇게 고용주가 안 보는 데서는 굉장히 농땡이를 부립니다. 저도 일을 못하게 해요. 그럴 필요가 없다고. 그러면서 그런데 또 주인이 나타나면 엄청 그 앞에서 열심히 해요. 그러면서 사람의 환심을 살려고 하죠. 그런데 제가 경험한 건 뭐냐면 주인은 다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 일 시키는 사람은요, 안 보는 데에도 눈이 있어요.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인정하는 듯 하나 몇 번 그 사람을 써보고는 안 써요. 그 곁에 붙어 있다가는 나중에는 큰 손해를 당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주께 하듯 저는 열심히 일하려고 해도 같이 일하는 사람이 농땡이를 부리면 혼자 열심히 일하고 정직하게 행한다는 것이 큰 어려움을 당합니다. 직장 동료나 같이 일하는 사람들로부터. 이러한 고난이 있단 말이죠. 그런데 주께 하듯 행할 때에 고난이 있으면 주님께서 그것을 칭찬해 주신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는 윤리와 도덕과는 좀 다른 거예요. 예수님 때문에 당하는 것이죠. 여러분, 고대 시대 때 남자들은 가부장적 생각이 굉장히 강했습니다. 그러한 시절에 자기의 조강지처를 두고 바람을 피우고 첩을 들이고 그리고 그러한 음란한 행위를 하는 것에 대해서 자랑스럽게 여기는 사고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 때에 자기의 배우자를 사랑하고 주님께서 교회를 사랑하듯 아내를 사랑한다는 것은 팔불출로 여기고 그것은 남자로 여기지 않는 그러한 시대입니다. 그러한 사랑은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받지 못해요. 거기에서 당하는 고난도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그를 피하는 거죠. 이런 게 있어요. 과거에 직장 생활하는데 어디 출장을 간단 말이에요. 출장을 가게 되어지면 그곳에서 2차와 3차 이런 것을 경험하면서 이렇게 어떤 좋지 않은 장소에도 간단 말이죠. 그럼 예수 믿는 사람이 그것을 따라가지 않거나 그것을 거부해요. 그러면 이 직장 생활에 있어서 조직 문화 속에서 자기들은 가는데 이 사람은 안 가? 그러면 이거 굉장히 불편해 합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나중에 크게 불이익을 준다든가 이런 일이 벌어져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윤리와 도덕과의 차원하고 너무 달라요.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는 것과 함께하지 않는 그 무엇이라는 것이죠. 이런 것들이 다 연결되어 있어요. 선행은 바로 이런 거예요. 이 베드로전서에서 말하고 있는 선행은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일상의 삶 속에서 죽게 하듯 성실하고 충성되고 신실하며 정직한 그것 때문에 당하는 손해와 불이익과 고난인 것이죠. 그런데 그러한 일들 때문에 기꺼이 고난을 당하라 하는 그 말씀을 해주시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을 여러분 가운데에서는 이게 좀 잘 묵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선행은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윤리와 도덕과는 좀 다릅니다. 그래서 주께 하듯 행하는 그것이 선행입니다. 주님 앞에 주님을 의식하면서 행하는 그것이 선행인 것이죠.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서 나의 삶의 바운더리의 이웃과 가정과 일터와 사업처와 그 모든 분야에 있어서 내가 주님을 의식하고 행하지 않는 그것은 악행이에요. 심지어는 그것이 사람들이 볼 때 선한 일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악행일 수 있다는 생각입니다. 생각이 아니라 악행일 수 있다는 거예요. 주님 바깥에서 행하는 모든 선도 악입니다. 여러분, 그러한 차원에서 이 말씀을 묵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